11월 29일 금요일 생명의 삶 묵상.
찬양하라.
찬양하라 복되신 구세주 예수, 백성들아 사랑을 전하세. 경배하라 하늘의 천군과 천사, 주님 앞에 영광을 돌리세.
목자같이,
목자같이 우리를 지키시고 종일 품에 늘 안아주시니.
찬양하라.
찬양하라 높으신 권세를 찬양, 찬양 찬양 영원히 드리세.
아멘. 할렐루야. 우리의 구세주 되신 주님만을 높여 찬양하며 나아갑시다. 찬양하라 복되신 구세주 예수.
찬양하라 복되신 구세주 예수, 우리 대신 죽음을 당했네. 구주 예수 영원한 구원의 소망, 경배하며 겸손히 절하세. 찬양하라 우리 죄 지신 주 예수, 그의 사랑 한없이 크셔라.
찬양하라.
헤이! 찬양하라 높으신 권세를 찬양, 찬양 찬양 영원히 드리세.
찬양하라 복되신,
찬양하라 복되신 구세주 예수, 천사들이 즐겁게 찬양해.
구주 예수,
구주 예수 영원히 다스리시니, 면류관 주 앞에 드리세.
구주 예수,
구주 예수 세상을 이기시고 영광 중에 또다시 오시네.
찬양하라,
찬양하라 높으신 권세를 찬양, 찬양 찬양 영원히 드리세.
구주 예수 세상을 이기시고,
구주 예수 세상을 이기시고 영광 중에 또다시 오시네.
구주 예수,
구주 예수 세상을 이기시고 영광 중에 또다시 오시네.
찬양하라,
찬양하라 높으신 권세를 찬양, 찬양 찬양 영원히 드리세.
아멘. 찬양받기에 합당하신 그 이름 예수 그리스도, 온전히 주님의 그 이름만을 높여 찬양합니다. 할렐루야. 아멘. 주님께 모든 감사의 박수 올려드리며 나아갑시다. 아멘.
아멘. 우리 대신 죽임당하신 어린 양 예수만을 높이길 원합니다. 오늘 본문은 요한계시록 5장 8절부터 14절입니다.
그 두루마리를 취하시매 네 생물과 24장로들이 그 어린 양 앞에 엎드려 각각 거문고와 향이 가득한 금 대접을 가졌으니 이 향은 성도의 기도더니라. 그들이 새 노래를 불러 이르되,
두루마리를 가지시고 그 인봉을 떼기에 합당하시도다. 일찍이 죽임을 당하사 각 족속과 방언과 백성과 나라 가운데서 사람들을 피로 사서 하나님께 드리시고 그들로 우리 하나님 앞에서 나라와 제사장들을 삼으셨으니 그들이 땅에서 왕노릇 하리로다.
내가 또 보고 들어매 보좌와 생물들과 장로들을 둘러선 많은 천사의 음성이 있으니 그 수가 만만이요 천천이라. 큰 음성으로 이르되,
죽임을 당하신 어린 양은 능력과 부와 지혜와 힘과 존귀와 영광과 찬송을 받으시기에 합당하도다.
내가 또 들으니 하늘 위에와 땅 위에와 땅 아래와 바다 위에와 또 그 가운데 모든 피조물이 이르되,
보좌에 앉으신 이와 어린 양에게 찬송과 존귀와 영광과 권능을 세세토록 돌릴지어다.
네 생물이 이르되,
아멘.
장로들은 엎드려 경배하더라.
아멘. 오늘은 합당한 성도의 삶에 대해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합당하다의 사전적 의미는 어떤 기준, 조건, 용도, 도리 따위에 꼭 알맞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성도라는 이름에 합당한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그래야 사람들로부터 그리고 무엇보다 하나님으로부터 인정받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합당한 성도의 삶은 어떤 삶일까요? 네 생물과 24장로가 거문고와 향이 가득한 금대접을 들고 있었습니다. 거문고는 하나님을 찬양할 때 쓰는 대표적인 악기였습니다. 대접은 성소에서 향을 담는 기구였는데 요한은 그 향이 성도의 기도들이라고 알려줍니다. 구약시대 성소에서 중요한 요소인 향이 성도의 기도로 바뀌었습니다. 이는 하나님께 드리는 제사의 요소 가운데 기도가 아주 중요한 요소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성도가 드리는 기도는 금대접에 담깁니다. 기도는 헛되이 결코 증발하거나 사라지지 않습니다. 성도는 자신의 기도가 금대접에 담겨 올라간다는 것을 잊지 말고 감사와 찬양이 담긴 기도를 주님께 드려야 합니다. 네 생물과 24장로가 합당하시도다 라는 찬양으로 노래를 시작합니다. 이 찬양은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으로부터 두루마리를 받아 구원과 심판을 집행하시고 다스리시는 것이 합당함을 노래합니다. 주님이 권세를 행하시기 위해 희생하셨기 때문이죠. 주님의 섬김과 희생으로 세상을 다스리고 심판하시기에 합당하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주님을 믿고 섬기는 성도에게 합당한 삶은 섬김과 희생의 삶이라 할 수 있습니다. 성도가 주님처럼 섬김과 희생의 삶을 살아감으로써 합당하다라는 인정을 받아야 합니다. 네 생물과 24장로를 둘러싼 수많은 천사가 어린 양을 찬양하는데 그들의 수가 만만이요 천천이었습니다. 이는 셀 수 없이 많음을 나타내는 표현입니다. 예수님은 무리에게 잡히시던 밤에 칼을 든 제자를 제지하시며 12군단이나 더 되는 천사를 보내게 할 수 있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런 권세와 능력이 있으신 주님이 묵묵히 십자가를 지신 이유는 당신의 피로 우리를 사시기 위함입니다.
주님은 부족한 우리를 위해서도 오래 참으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주님의 제자답게 어떠한 경우에도 인내와 온유함을 잊지 말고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오래 참아야 합니다. 성도는 참고 인내함으로 세상을 위해 기도하고 복음을 전해야 합니다. 요한은 하늘 위에와 땅 위에와 땅 아래와 바다 위에와 또 그 가운데 모든 만물이 그리스도께 찬양을 돌렸다고 말합니다. 모든 피조물이 그리스도를 찬양하는 이유는 고통에서 벗어나 자유를 누리기 위해 하나님의 아들들이 나타나기를 탄식하며 기다렸기 때문입니다. 오늘날 자연이 날로 황폐해지고 환경오염으로 생태계가 파괴되어가는 이유가 바로 인간들의 죄악 때문입니다. 성도는 환경운동에 열심히 동참해야 하나 근본적인 죄 문제를 해결하지 못하면 만물이 새로워질 수 없음을 깨달아야 합니다. 피조세계를 온전히 회복시키는 길이 복음을 전하는 것임을 우리가 이것을 알고 부지런히 복음을 온 땅 가운데 전하길 원합니다. 세상은 방종과 타락의 길로 치닫고 있습니다. 이런 세상 속에서 우리는 성도로서 합당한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또 이런 세상 속에서 복음의 자유를 누리되 거룩함과 근신의 자세를 유지하며 맡겨진 사명에 최선을 다하고 끝까지 믿음을 지켜야 합니다. 또 그리스도의 재림과 함께 열릴 새 하늘과 새 땅에서 새로운 피조물과 함께 기쁨의 찬양을 부르는 합당한 성도들이 되어야 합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의 하루가 하나님 보시기에 또 세상이 보기에 합당한 성도의 삶이 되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십자가의 보혈로 저희를 구속하여 주셔서 하나님 나라의 제사장으로 삼으시니 감격하고 감사할 뿐입니다. 모든 능력과 부와 지혜, 힘과 존귀와 영광과 찬송을 받기에 합당하신 주님께 경배와 찬양을 드립니다. 날마다 향기로운 기도로 엎드리고 새로운 찬양을 올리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